참 좋은 날입니다. 어스틴 주님의 교회 매일 말씀 묵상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말씀을 통해 샘솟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어제보다 더 행복한 하루가 될 것입니다.
안녕하세요, 성도 여러분. 11월 14일 월요일 말씀 묵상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함께 묵상할 말씀은 창세기 47장 1절부터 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창세기 47장 1절부터 6절까지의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요셉이 바로에게 가서 고하여 이르되 내 아버지와 내 형들과 그들의 양과 소와 모든 소유가 가나안 땅에서 와서 고센 땅에 있나이다 하고 그의 형들 중 5명을 택하여 바로에게 보이니 바로가 요셉의 형들에게 묻되 너희 생업이 무엇이냐? 그들이 바로에게 대답하되 종들은 목자이온데 우리와 선조가 다 그러하니이다 하고 그들이 또 바로에게 고하되 가나안 땅에 기근이 심하여 종들의 양떼를 칠 곳이 없기로 종들이 이곳에 거류하고자 왔사오니 원하건대 종들로 고센 땅에 살게 하소서. 바로가 요셉에게 말하여 이르되 네 아버지와 형들이 내게 왔은즉 애굽 땅이 네 앞에 있으니 땅의 좋은 곳에 네 아버지와 네 형들이 거주하게 하되 그들이 고센 땅에 거주하고 그들 중에 능력 있는 자가 있거든 그들로 내 가축을 관리하게 하라. 아멘. 여러분 혹시 성경을 읽으시면서 울어보신 적이 있으십니까? 저는 성경 중에 어떤 한 부분을 읽을 때마다 늘 눈물 나는 부분이 있습니다. 사실 우리의 구원에 관한 말씀이 많이 나오는 로마서나 히브리서 같은 본문을 읽다가 눈물을 쏟아야 하는데 저는 창세기를 읽을 때마다 눈물이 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 부분은 오늘 우리가 읽었던 본문 바로 앞에 나오는 창세기 46장 29절과 30절입니다. 아버지 야곱과 아들 요셉이 20여 년 만에 상봉하는 이 장면을 읽을 때마다 그렇게 눈물이 납니다. 읽을 때마다 눈물이 납니다. 예전에 TV에서 남북 이산 가족 상봉하는 것을 방송해 주었던 적이 종종 있었습니다. 제 가족도 아닌데 어찌나 눈물이 나는지, 그리고 가끔씩 어릴 적에 해외로 입양되었다가 성인이 되어서 친부모를 찾기 위해 고국으로 돌아온 사람들의 이야기를 방송으로 본 적도 있습니다. 그때도 그들의 아픔이 느껴져서 얼마나 눈물을 흘렸는지 모릅니다. 같은 맥락에서 야곱과 요셉이 20여 년 만에 만나는 이 장면이 저에게는 눈물샘을 자극하는 이야기가 아닐 수 없는 것이죠.
요셉의 초청으로 야곱의 온 가족이 애굽으로 내려왔습니다. 온 세상이 기근으로 먹을 것이 없었기 때문에 가축들을 포함한 모든 소유를 가지고 애굽으로 이주했습니다. 아무리 요셉의 가족이라 할지라도 애굽에서는 외국인이기 때문에 바로에게 보고를 해야 했습니다. 어제 본문을 보면 요셉이 형들에게 바로가 무슨 질문을 할 것인지 그리고 어떻게 대답해야 하는지를 알려줍니다. 46장 33절에서 34절에 보시면 46장 34절에서 33절 34절에 보시면 바로가 당신들을 불러서 너희의 직업이 무엇이냐 묻거든 당신들은 이르기를 주의 종들은 어렸을 때부터 지금까지 목축하는 자들이온데 우리와 우리 선조가 다 그러하니이다 하소서. 요셉은 형들 중에 5명을 바로에게 데리고 갔습니다. 예상대로 바로가 형들에게 너희의 생업이 무엇이냐라고 물었습니다. 형들은 요셉이 알려준 대로 대답을 잘 했습니다. 그런데 요셉의 형들은 요셉이 예상하지 못한 말을 바로에게 했습니다. 4절을 함께 읽어볼까요? 다시. 그들이 또 바로에게 고하되 가나안 땅에 기근이 심하여 종들의 양떼를 칠 곳이 없기로 종들이 이곳에 거류하고자 왔사오니 원하건대 종들로 고센 땅에 살게 하소서. 목축하는 사람들에게 가장 필요한 것이 양떼를 먹일 수 있는 목초지입니다. 그런데 온 땅에 기근이 심했기 때문에 가나안 땅에서 양떼를 칠 곳이 없었습니다. 야곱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 때부터 약속하신 그 가나안 땅을 떠나고 싶지 않았을 겁니다. 그러나 기근이 온 땅에 심각해서 가나안 땅에서는 도저히 양떼를 칠 수가 없었고 또 마침 죽은 줄만 알았던 요셉이 애굽의 총리가 되어서 그곳으로 오라고 수레를 보냈기 때문에 더 고민할 것 없이 온 가족을 데리고 애굽으로 내려온 것입니다. 그런데 이 모든 상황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셨던 것을 이루시기 위함이었습니다. 어떤 약속입니까? 창세기 15장 13절 14절에 나오는 그 약속이죠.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반드시 알라. 네 자손이 이방에서 객이 되어 그들을 섬기겠고 그들은 400년 동안 네 자손을 괴롭히리니 그들이 섬기는 나라를 내가 징벌할지며 그 후에 네 자손이 큰 재물을 이끌고 나오리라. 아브라함의 자손들이 이방에서 객이 되어 400년 동안 괴롭힘을 받게 되는 것, 그리고 그 후에 그 자손이 큰 재물을 이끌고 또 나올 것이라는 약속이었습니다. 아브라함의 자손들이 큰 민족을 이루게 되는 과정 속에서 겪어야 할 일들에 관한 예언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아브라함의 자손들, 즉 야곱과 그의 아들들이 이 기근을 통해서 애굽으로 이주하게 됩니다.
야곱이 애굽으로 온 이유는 기근과 또 요셉의 초청이었지만 하나님은 야곱을 통해 이스라엘이라는 큰 민족을 이루시기 위해서 이 모든 상황을 사용하신 것이었습니다. 어쨌든 요셉의 형들은 가나안 땅에 기근이 심하여 애굽으로 오게 되었기 때문에 바로에게 그 상황을 설명하면서 애굽에 거류하고자 왔다라고 말했습니다. 여기서 거류하다라는 단어는 구르라는 히브리어 단어를 번역한 것인데요. 임시로 체류하다라는 뜻입니다. 영어 성경을 보아도 live here for a while 혹은 stay temporarily 라고 번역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잠시, 임시적으로 산다는 것이죠. 요셉의 형들이 바로에게 아주 당당하게 그들이 애굽에 온 이유를 말할 수 있었던 것은 자신들이 기근 때문에 애굽에 얼마 동안 체류하기 위해서 온 것이지 그 땅에 영원히 정착할 생각으로 온 것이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면서 바로에게 그들이 현재 거주하고 있는 고센이라는 땅에 살게 해달라고 요청을 했습니다. 사실은 요셉이 아버지 야곱과 또 형제들이 고센 땅에서 살기를 바래서 먼저 그곳으로 오게 했습니다. 바로가 아직 허락하진 않았지만 간접적으로 그의 가족들이 고센 땅에 머물게 되도록 유도를 했다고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요셉의 형들이 용기를 내어서 바로에게 직접 고센 땅에 머물게 해달라고 요청을 했습니다. 바로의 대답이 6절에 나옵니다. 함께 읽어볼까요? 애굽 땅이 네 앞에 있으니 땅의 좋은 곳에 네 아버지와 네 형들이 거주하게 하되 그들이 고센 땅에 거주하고 그들 중에 능력 있는 자가 있거든 그들로 네 가축을 관리하게 하라. 바로는 애굽 땅 가운데 좋은 곳을 그들에게 주라고 이렇게 명하면서 고센 땅을 지목했습니다. 요셉의 의도대로 되었습니다. 바로의 조치도 여기서 끝나지 않고 능력 있는 자가 있거든 그들로 네 가축을 관리하게 하라 이렇게 추가로 명령을 했습니다. 야곱의 가족들에게 정착지를 제공할 뿐만 아니라 왕의 가축을 돌보는 공무를 그들에게 맡긴 것입니다. 이로써 그들은 애굽에 살면서 법적 보호를 받을 수도 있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조치는 이방인에게는 아주 이례적인 경우였지만 하나님께서 요셉을 통해 이 모든 것이 가능하게 하셨습니다. 요셉 덕분에 야곱의 온 가족들은 이제 애굽에서 아주 안정적인 삶을 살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에게 애굽 땅에서의 삶은 항상 거류하는 삶, 즉 영원히 정착해서 사는 삶이 아니라 시간이 지나면 다시 돌아가야 하는 삶이었습니다. 어디로 돌아가야 합니까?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약속하신 가나안 땅으로 언젠가는 돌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정리해보면 야곱과 그의 온 가족들은 기근을 피해 애굽 땅으로 왔고 또 애굽 땅 중에서도 아주 좋은 땅에서 목축을 하며 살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바로의 가축을 돌보며 합법적으로 아주 안정적인 삶을 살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계획은 그들이 그곳에서 영원히 살게 하시는 것이 아니라 언젠가는 그곳을 떠나도록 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애굽 땅에서 영주권자처럼 살 것이 아니라 거류하는 자라는 명확한 의식을 가지고 살아야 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우리 역시 이 땅에서 영원히 살 사람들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부르시면 언제든지 바로 떠나야 하는 사람들입니다. 마치 이곳에 영원히 살 것처럼 수단과 방법 가리지 않고 땅에 뿌리를 내리려고 노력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우리가 이 땅에서 거류하는 자라는 인식을 가지고 살지 않는다면 우리의 본성과 욕심은 이 땅에서 영원히 살 것처럼 이 세상의 가치관대로 살아가게 됩니다. 그러나 이 세상을 영원한 거처라 생각하지 않고 살아간다면 우리는 이 세상에서 썩어 없어질 것보다 영원히 썩지 않을 하늘의 것을 더 생각하고 사모하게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저의 가치관을 바꾼 말씀이 한 구절이 있는데요. 고린도후서 4장 18절 말씀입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주목하는 것은 보이는 것이 아니요 보이지 않는 것이니 보이는 것은 잠깐이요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함이라. 아멘. 여러분, 우리가 붙잡아야 할 것이 무엇인 것 같습니까? 잠깐 있다가 사라질 보이는 것들입니까? 아니면 영원할 보이지 않는 것들입니까? 우리가 이것을 모르는 것은 아닌데 이 세상 속에서 살아가다 보면 이 진리를 잊고 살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우리가 이 땅의 거류자, 임시적으로 사는 사람이라는 것을 평소에 의식하며 살지 않으면 썩어 없어질 보이는 것들에 목매며 살아가는 우리의 모습을 발견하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하루 그리고 이번 한 주간 야곱과 그의 온 가족들이 애굽 땅에서의 안정적인 삶 속에서도 그들이 거류자라는 것을 늘 기억했던 것처럼 우리도 이 땅에서 거류자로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약속의 땅 가나안으로 돌아갈 것을 늘 소망했던 그들처럼 우리의 본향인 천국을 소망하며 살아가는 한 주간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의 삶을 주관하시고 인도하여 주셔서 이 아침에 또 하나님께 나아감으로 이 하루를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야곱의 온 가족이 애굽에서 아주 안정적으로 살 수 있게 되었음에도 그들은 스스로 거류자라는 것을 늘 기억함으로 다시 돌아갈 가나안 땅을 소망했습니다.
주님, 우리 역시 이 땅에서 주님의 은혜로 안정적인 삶을 살아가고 있지만 결국은 본향인 천국으로 돌아가야 하는 사람들임을 날마다 기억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 사실을 늘 잊고 살기에 썩어 없어질 이 땅의 것에 우리의 온 마음과 시간을 쏟고 있음을 발견합니다. 주님, 우리를 긍휼히 여겨주셔서 결코 썩어 없어지지 아니할 하늘의 것을 위해 우리가 가진 것들을 사용하며 살아갈 수 있는 지혜와 용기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오늘 하루도 주께서 주시는 힘과 은혜로 살아가기 원합니다. 주의 도우심 가운데 승리하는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월요일 기도 제목으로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첫 번째, 한 주간 예수의 흔적이 있는 삶이 되도록 기도하실 때에 우리의 가정, 직장, 사업, 학업의 터전에서 나의 말과 행위를 통해 그리스도가 드러나게, 그리고 코로나로 인해 신앙생활이 나태해지지 않도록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코로나 방역과 종식을 위하여 기도하실 때에 성도들을 바이러스로부터 보호하시도록, 그리고 성도들의 사업과 직장을 지켜주시도록, 방역 당국의 지혜를 주시어 최선의 방역이 이루어지도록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세 번째, 선교사님들을 위해 기도하실 때에 태국의 전은주 선교사님, 브라질의 김창현 선교사님, 하이티의 박동환 선교사님을 위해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